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저번에 뽀로가 결국 어떻게 되는지 발견됐는데 얘도 진실을 알게 됐네요. 그리고선 이제 언니를 찾았는데 언니는 <laughs> 어디 있을까요? 처음에 발견한 뒤로는 지금 언니가 도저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디 가야 되죠? 상점가? 상점 가면은 일단 나가보자. 건넌 다음에 왼쪽 편이죠? 응, 가보자. 응? 예? 예? 처음부터 이렇게, 예? 뭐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있는 거 없었는데 왜 저기에 갑자기 저렇게 있대? 쫓아오니? 쫓아오? 어? 예? 예? 얘도 뽀로 때처럼 그렇게 따라가야 되는 건가요? 뽀로 때도 여기서 원래 워프했더니만 위험했다 그럴까? 가는 길을 못 찾았었는데, 되려? 아, 정말. 어! 자, 어디쯤 올까? 교통사고. 흑! 아! 이 옆에 있다. 에. 지 때문에 도대체 몇 번을 죽었는지. 아, 이럴까봐 지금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저기 워프 안 하고서는 일로 왔네요. 아, 잠깐, 워프했어도 이쪽이었나? 결국. 아, 아니구나. 상점가 쪽 근처로 워프할 수 있긴 있었구나. 또 있어? 뭔데? 일단은 지장한테 한번 얘기하죠. 얘 갔다 온 애 맞죠? 열로 워프했어도 되긴 했었겠는데 저 손을 안 보면은 flag가 안 찍혔으려나요? 일단 이쪽인 것 같은데 상점 가라고 그랬으니까. 그나저나 그 손 어디? 그러고 저번에도 그렇게 우와, 거기서 뭐 하세요? 출연 대기 중이세요? 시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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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소리 나는데? 나 괜히 출연 대기 하고 있다가 나오지만 나중에 놀래키지 말고 그냥 거기에 얌전히 쉬고 계세요. 응? 응? 동전? 새빨간 종이 부적을 주웠다. 어? 얘 또 손 어디 갔어요? 손? 이게 아닌가?
응? 그래? 잘못 들어왔나? 퍼즐 조각 주워갖고 아이템 아끼는 것 때문에 동전이 자꾸 남네요. <laughs> 남는다고 그럴까 놓고 가야 되네요. 응? 신사를 들어오는 게 아니라 상점가 요 안에 들어갔었나? 근데 여기, 응? 그 들어가는 골목이 없지? 골목이 하나쯤 있어도 될 텐데. 저를 좀 가, 너. 그냥 이쪽으로 꺾지 말고. 여기 정지 쪽에 아이템이 빨리 가. 가. 나 이거 줬을 거야. 우와! 주선. 저 교통사고 진짜 저거. 이제 세이브 해놔지 안 되겠어요. 교통사고가 자꾸 와서 들이박는 바람에. 그나저나 아까 뭐, 여기 길이 있었. 우와. 얘 길이 틀어막고 있네요. 어? 그러면 상점가에 못 들어가는 건가? 상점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한 가지가 있는 건가? 어? 아, 얘 여기 있구나. 그냥 가로질러 가지요. 응? 아, 여기 교통사고 이제 없나 보네. 교통사고. 그나저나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이쪽? 이쪽. 너 쫓아오지 마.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여기는 그게가 없네. 그 털복숭이. 응? 응? 얘 손들이 여기 뭐가 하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 본데요? 손들이 뭔가 환영해주고 있는데? 응? 응? 으헤헤헤헤 그러고 있어, 근데? 에? 응? 니네 손인데, 어? 저 위에 뭔가 이상한 거 있어. 에? 뭐 중간중간에 이상한 요괴들이 있는데? 에? 뭔가 개미랑 인간이랑 합쳐놓은 것 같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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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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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전화? 에? 전화? 도망가야 돼? 에? 응? 아, 도망가라고! 도망가고. 그 소리구나, 그 소리구나. 아, 미안, 미안, 미안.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었어. 뾰로로로롱, 뾰로로롱, 뭐. 어? 물음표가 있는데? 어디선가 전화가. 어. 응? 여는 사람 없으면 점점 이렇게 녹슬어가는 걸까? 그건 그렇고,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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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뭔데? 어? 에? 에? 여기 어디야? 에? 어, 에? 아, 에? 어, 에? 에?
우와! 지네. 벌레는 싫어. 아, 왜 이렇게 노랫소리가 클까요? 노랫소리, 볼륨 소리가. 아, 어? 동전? 잠깐, 길 막혔고. 자물쇠가 잠겨있다고? 열쇠는 없어. 벌레에다가 갑자기 노래가 없다고 왜 노래가 갑자기 이렇게 커져가지고는 귀에 막 우엉 우엉 하면서 맴도네. 응? 어? 어래? 상점가는 그냥 나가지네? 우와! 아 이거구나. 깜짝이야. 씨. 별거 아니잖아. 응? 어래? 여긴 밑에 지나가지네? 아까는 왜 안 지나가졌지 그럼? 아우, 근데 이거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그나마 난데 이 밑에서 이 위로 올려다보는 건 진짜 징그럽겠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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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왜 죽어있어요? 에? 뭐야? 언니는 아니지? 언니면 얘가 반응했으려나요? 어떻게 근데 한마디도 반응이 없니? 저런 거 봤는데 뭐예요 근데 여긴 뜬금없이? 예? 왜? 여기 뭘 해야 된다는 거야 지금? <laughs> 뭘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까 전에 지네 놀래킨 거 빼고는 별로 무서운 예? 무서운 게 없다고 생각한다고? 안녕하세요. 저기, 그쪽 편에 한번 탐색하고 싶은데 좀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우와! 이쪽으로 오지 말고! 이쪽으로 오는 거 말한 거 아니고. 우동? 뭐래? 어디를 어떻게 가야 되는지 지금 감이 안 잡히네요. 우와! 아! 우와! 에? 이쪽이란 뜻인가요? 얼른 그쪽에 가! 이런 거야? 아, 돌멩이? <laughs> 그쪽이 맞으니까 그쪽을 빨리 가라고 그런 건지 아니면은 단순히 랜덤 형식으로 저렇게 공격을 하는 건지는. 어? 응? 어디 물음표? 응? 응? 왜 물음표? 어? 종이 비행기? 아, 이쪽에 막혔네. 무슨 탁이 뭐야?
하하하. 참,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난감하다. 뭔가, 우와, 우와. 그전에는 그나마 뭐 이렇게 일직선길 같은 느낌이었는데 여기 뭔가 갈 골목이 너무 많아서. 어래, 이쪽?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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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여기서 시작되네? 아이템들은 다 주운 거예요? 뭐예요? 보통 아이템 다 주워져 있던데. 컵라면, 종이부적, 카메라, 종이비행기. 종이비행기 접었으니까 여기 맞는데, 제가 공격을 한다는 거는, 오, 응차! 그만치 뭐가 거기에 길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니까, 응? 공포게임 특유의 그 이벤트 일어났었기 때문에 기믹인 것 같긴 한데, 응? 여기 아닌가? 이쪽에는 아무것도 공격이 없는데? 근데 애초에 지네는 뭐예요? 그리고 세계는 왜 빨개졌고? 여기는 어디고? 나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여기 뭐 게시판이 있네? 쇼핑몰 개발 예정지 상점가 상인들께서는 조속히 퇴거해 주기 바란다. 퇴거하고 싶어. <laughs> 저 지네랑 같이 있고 싶지 않아 지금. 근데 지금 우와! 슈샤라라랑 소리 나면 뭔가 어디를 피해야 되는데 어디에서 정확히 올지 모르겠네. 지금 같은 방향이면 여기는 못 가는 데고. 오호, 와, 아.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이렇게 가서 아이템을 주스면은 아이템이 어? 왜 또 안 찍어? 랜덤이라고 그러게. 랜덤이 아니라 아이템이 획득한, 너네 거기 왜 이렇게 둘이나 있어? 획득한 걸로 돼 있어가지고 다시 거기를 가지. 응? 뭐야 이게? 응? 아, 신사! 다시 갈 필요 없다는 거야? 그게 좀. 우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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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거야? 에? 자, 잡아먹지, 뭐가 진행이 되긴 했는데, 에? 그래? 응? 또 전화가 울리네? 어? 어허! 빨리 가서 전화 받으라고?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죠? 어? 뭐가 있네? 아이템이? 보다 전화 어디에 있어요? 뭔가 이쪽에 들어오니까 전화 소리 커졌는데 지금? 아, 이 오른쪽에 있나 보구나. 오른쪽에 지금 전화 소리 세, 어? 아, 동전이? 전화 소리 뭔가 크게 들린 거 보니까 지금 이쪽인가 본데. 응? 그러니까 여기 그거 있지 않았었나? 철복숭이? 아, 알았어, 알았어. 전화부터 갈게. <laughs> 이것저것 보러 갔더니. 응? 에? 응? 응? 또 너무 무서웠어. 에? 어? 내가 어느새 소금을 들고, 에? 소금? 웬 소금? 원래 있던 곳에 되돌려놓고 오라는 얘기를 들었. 에? 언제? 누가? 응? 아, 이걸로 뭔가 저런 걸 뭐라 그러지? 차원이 다른, 응? 북쪽 열쇠? 그러니까 이런 다른 차원에 가는 거를 뭐라 그러지? 이런 게임 같은 게 있었던 걸로 아는데? 우와, 아, 여기서부터구나. 다행히. 깨오! 아, 소금이 뭔가 했더니 서쪽 소금, 동쪽 소금, 북쪽 소금, 남쪽 소금, 사락사락 소금, 진해 귀신이 이걸 두고 오라고 심부름을 부탁했다. 아, 그리고 쟤네들은 뭐예요? 저희 머리 비어가지고 이같이 된 애들. 일단 집에 돌아가면 어떻게 되지? 그리고 집에 돌아가면 그대로 세이브 되나? 저장 완료. 소금은? 아, 그대로구나. 그나마 다행이다.
소금을 놓으라고 해서 돌아온 건 좋은데 이쪽이 입구가 아니었나요? 이쪽 말고 다른 입구가 있었나? 저 앞에 제가 지키고 있으니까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우와, 우와! 또 교통사고! 아, 정말. 에? 입구마다 쟤네들 다 막고 있는데요? 에? 에? 남쪽 열대? 에?
살며시 지나가면 봐주려나요? 아, 살며시 지나가면 봐주네? 안 뛰면은 전화가 거참. 여기다 놓으라는 거죠? 저 마네킹 같은 애 누구예요? 오... 얘도 오는 애인가요, 설마? 저기? 그냥 겁주기 위해서야? 오는 거야? 뭐야? 라면 가게. 아, 넌 그냥 마네킹이구나, 단순히. 그럼 다행이고. 약국. 오! 헤이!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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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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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히 이 소금은 다시 놔져 있는 상태로 돼 있네요, 그대로. 그나저나 한번 걸리면 도망갈 수가 없는데요. 아, 소금 그냥 이렇게 다시 그대로 있네? 남쪽 열쇠도 얻었고. 지금 어디 소금을 쓴 거죠, 근데? 어디 소금을 썼는지 방향에 따라서 방향을 틀지? 여기 있다. 그리고 쟤한테 무조건 걸리면 안 되는 것 같아. 오! 아, 깜짝이야. 아, 쟤 사라지는구나. 요 근처에 놓이는 걔네들이 있었으면. 아, 거참 전화가 되게 울리네. 소리가 어떻게 됐죠? 아, 이 이상 줄일 수가 없구나. 쟤는 여기 못 가니까 일로 빠지죠. 거기다 지금 위에 하나 놓고 아래 하나 놓고 여기가 어디예요? 오, 여기가 가면 안 돼. 쟤는 소금의 근처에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안 사라지네. 응? 뭐래? 너 뭔가 목의 각도가 바뀌었다? 아까 이쪽 보고 있지 않았어? 이쪽? 응? 왜 이쪽을 보고 있어? 이쪽에 뭐가 있어? 라면 먹고 싶어? 라면 먹고 싶은데 마네킹이라 여기 가게가 안 열렸으니까 뭐 어쩔 수 없구나. 먹고 싶어도 참아 그냥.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어차피 인형이라 못 먹나? 아, 인형. 마네킹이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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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나? 아, 이거 있구나. 굳게 내려진 셔터에 준비 중이라 적혀있다. 하지만 이 셔터가 올라온 건데 아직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아, 이미 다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호이! 이제 그럼 한 개 남은 거죠. 생각보다 간단하네. 나머지 한 개는 어디에 있을까? 응? 응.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나 안 뛰어갈게, 안 뛰어갈게, 안 뛰어갈게. 바깥에서 뛰어가면은 우와, 으아, 안흥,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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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끄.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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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히는 거 안 먹히는. 아, 다행이다. 후. 안 먹히나 지금 했는데 다행히 먹히네요. 근데 얘네들 지금 뛰어가는 게 조건이에요? 안 뛰어가는 게 조건이에요? 불도 꺼야 되나? 여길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최대한 벽에 붙어서. 왜 입 벌리고 있어? 벌써 경계태세 하지 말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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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이, 물이, 여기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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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야, 빨리! 방금 전에 뒤에 소금 그릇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뒤로 갈 수가 없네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쪽으로는 못 가요. 뺑글뺑글 돌아가야 되는 것 같은데 쟤네를 어떻게 숨어서 하는 게 마지막 제일 어려운 소금인가? 일단 아, 거참 전화 소리 되게 시끄럽네. 그게 유일한 방법인 것 같은데 이 뒤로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는 게. 근데 뒤로 어떻게 돌아가죠? 어? 여기 있더니 사라졌네? 여기 있어서 아까 전에 온 거 중에 하다가 여기서 죽지 않았나? 아, 이거 먹히나? 북쪽 열쇠? 어, 잘못 열렸다. 아, 북쪽 열쇠가 요 열쇠였어요? 새로 얻은 열쇠를 일단 사용하긴 했는데. 소금 여기야 여기야 하고 손이 외쳐주고 있네. 저 손들은 근데 어떤 애들인 걸까요? 저렇게 도와주는 거 보면 지금 죽음을 각오하고, 아이고, 이게 아니라 죽음을 각오하고 그냥 돌진해보는 수밖에 없으려나요? 북쪽 열쇠 아래? 뭐야? 네? 왜 안 돼? 상점과 북쪽 담장 열쇠 기름 덕지덕지 미끌미끌 거린다. 아래? 응? 이거? 상점과 남쪽에 있는 담장 열쇠 약간 구부러졌는데 쓸 수 있는 걸까? 응? 위아래가 열쇠가 따로 틀린 거예요? 보통 똑같은 거 해놓지 않나? 이런 데는? 이런 통로니까? 어디? 아, 이거 안 뭔가 바깥에서 돌면서 이거 열쇠를 주워오길 잘했네요. 그러면? 잠깐만, 위험하지 않나 지금? 아직 괜찮아? 그리고 여기 뭔가 있었는데? 저기로 어떻게 가야 되나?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려가서 그대로 찻 하면서 놔야 되려나요? 아니면 눈치 못 채려나? 차! 소금을 좀 제대로 들여놨다. 아까 그 진에 보고하러 가죠? 알았어, 보고하러 갈게. 간발의 차를 이겼네. 후.
어? 그러니까 전화도 이제 안 울리네? 응? 물음표 뭐야? 아, 이거? 잠깐, 근데 그 진의 세계에 이상 빨간색, 응? 너는 그냥 마네킹이었니? 결국 안 사라진 겁니까? 진짜로? <laughs> 진의 세계에 가면은 뭐가 못 얻었던 아이템 같은 게 있었으려나요? 아니면 여기 세계랑 동등한가? 동등? 아니, 똑같은가? 여기 아니야? 진해? 응? 진해 요괴 떠나버렸나봐. 진해 요괴가 아니야. 근데 신사 주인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괴가 아니라? 신비스물이 아닌가? 진해니까 요괴인가? 진해 요괴 떠나버렸나봐. 응? 아이템 두 개 있잖아, 그다. 빨간색 수호부적을 주었다? 소금 3개를 얻었다. 나쁜 요괴는 아니었구나. 응? 끝? 응, 저장. 저장 완료. 방거리에서 무서운 일이 잔뜩 겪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무서운 일을 겪게 될까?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무서울지도 모른다. 그래도 언니가 죽는 게 세상에 무엇보다 무섭고 끔찍하다. <laughs> 그렇긴 하지. 근데 소금 뭐예요? 소금? 소금? 횃불? 돌멩이, 돈. <laughs> 뭔가 거의 안 쓰고 다 들고 다니네요. 요번 편은 뭔가 저번 거에 비해 난이도가 생각보다 낮았네요. 그 입 벌리는 애가 좀 무섭다는 느낌? 한번 걸리면 잘 못 도망가니까. 그거 외에는 그 돌멩이들이랑 그런 애들보다는 훨씬 쉬운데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